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4월 말 5월 초 씨앗으로 직파하는 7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가 되면은 기온도 많이 올라서 텃밭에서 대부분의 작물을 심고 가꿀 수가 있습니다. 씨를 뿌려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어서 가꾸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모종을 많이 심고 있습니다. 고추, 오이, 토마토, 가지 등 대부분의 작물은 육묘장에서 나온 모종을 사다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은 모종 시장이 활기를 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종도 처음에는 다 씨를 뿌려서 키운 모종입니다. 전문 농업인들이 시설을 갖춘 육묘장에서 한 달 이상 가꾸어 노지 텃밭에 심기에 적합한 모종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모종을 심으면은 경험이 많지 않은 초보 농부들에게는 발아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기간을 단축할 수가 있어 편리하게 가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종으로 심을 수 없는 작물이 있습니다. 꼭 씨앗을 직파해야 하는 작물이 있습니다. 무나 당근과 같은 작물은 모종을 심거나 옮겨 심게 되면은 뿌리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서 기형이 됩니다. 그리고 열무와 같은 잎채소는 옮겨 심으면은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씨앗으로 직파해야 합니다. 씨를 뿌려서 가꾸면 또 다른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텃밭에서 씨앗을 뿌리고 며칠 지나면은 연두색 새싹이 돋아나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예쁜 모습으로 자라는 모습을 가꾸는 농부들에게는 큰 기쁨을 줍니다. 오늘은 씨앗으로 직파하는 7가지 작물에 관하여 가꾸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작물은 열무입니다. 열무는 비교적 발아가 빠른 작물입니다. 봄에는 씨를 뿌리면은 3, 4일이면 싹이 돋아납니다. 그러나 토양이 메마르면 싹이 잘 나지 않습니다. 비온 다음 날 씨를 뿌리거나 아니면 씨를 뿌리기 전에 땅을 촉촉하게 해서 씨를 뿌립니다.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급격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차광막이나 투명 비닐로 덮어줍니다. 초봄에는 찬바람을 막아서 발아의 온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투명 비닐을 덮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기에는 차광막을 덮어줍니다. 3, 4일이 지나서 싹이 올라오면은 차광막은 즉시 걷어주어야 합니다. 촘촘하게 올라오면은 솎아주면은 잘 자랍니다. 열무는 억세면 맛이 없습니다. 따라서 물을 자주 주어서 가꾸어야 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작물은 얼갈이 배추입니다. 얼갈이 배추는 열무와 같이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고 가꾸는 방법도 거의 같은 방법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는 열무와 함께 봄과 가을에 주로 많이 가꾸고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도 억세면 맛이 없습니다. 저는 얼갈이 배추를 작물 사이에 심거나 밭고랑에 심어서 가꾸기도 합니다. 열무나 얼갈이 배추는 40일 정도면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가 자라기 전에 밭고랑에 심어 가꾸면은 부드럽고 맛있는 얼갈이 배추나 열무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단독으로 가꿀 때는 물을 자주 주어서 가꾸어야 합니다.
세 번째 소개할 작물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모종으로도 많이 심지만은 씨앗으로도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씨를 뿌려서 촘촘하게 올라오면은 자라는 과정에서 솎아 먹는 재미도 아주 좋습니다. 부드럽고 연한 상추를 계속 솎아 먹다가 15cm 간격으로 남기고 그때부터는 잎을 뜯어 먹습니다. 상추도 억세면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가 자주 오지 않을 때는 매일 물을 주어서 부드럽게 가꾸어야 합니다. 저는 상추도 밭고랑에 잘 가꾸고 있습니다. 밭고랑에 가꾸면은 부드럽고 연하게 자라서 맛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밭고랑에 상추 한번 가꿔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소개할 작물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어서 사계절 다 가꿀 수 있는 작물입니다. 시금치 씨앗은 여름용과 겨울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봄에 시금치 씨를 뿌릴 때는 여름용 씨를 뿌려야 합니다. 봄에 심은 시금치는 여름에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가을에 심은 시금치는 겨울 내내 봄까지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발아가 쉽지 않는 작물입니다. 파종 시 수분이 60% 이상 땅이 촉촉해야 발아가 잘 됩니다. 만약 흙이 말라 있다면 전날 물을 흠뻑 주어서 촉촉하게 한 다음 씨를 뿌리면 발아가 잘 됩니다. 파종 방법은 20cm 간격으로 골을 내고 시금치 씨앗을 고루 뿌립니다. 그런 다음 차광막으로 덮어두면은 일주일 정도면은 싹이 올라오게 됩니다. 싹이 올라오면은 즉시 차광막은 걷어줍니다. 다섯 번째 소개할 작물은 쑥갓입니다. 쑥갓은 상추와 함께 쌈채소로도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요리의 부재료로도 많이 사용하는 채소입니다. 그래서 텃밭에서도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쑥갓도 발아가 까다로운 작물입니다. 쑥갓의 발아 온도는 15도에서 20도 정도입니다. 따라서 기온이 낮을 때는 발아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양이 메마르면 싹이 잘 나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기 전에 땅을 촉촉하게 해서 씨를 뿌려야 발아가 잘 됩니다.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급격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차광막으로 덮었다가 싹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즉시 걷어줍니다. 여섯 번째 소개할 작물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주로 씨앗으로 직파하는 작물입니다. 당근을 모종으로 심거나 옮겨 심게 되면은 뿌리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서 기형 당근이 되므로 반드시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당근은 봄과 가을에 가꾸는 작물입니다. 당근은 더운 날씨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봄에는 4월 중순부터 5월 초순에 파종하여 7월 중순에 수확을 합니다. 당근도 발아가 쉽지 않는 작물입니다. 땅이 부드러워야 하며 수분이 60% 이상 촉촉해야 발아가 잘 됩니다. 당근은 줄뿌림 방법이나 점뿌림 방법으로 씨를 뿌립니다. 처음 올라올 때는 촘촘하게 올라옵니다. 본잎이 2장이나 3장 정도 나오면 솎아줘야 하며 최종적으로 15cm 간격으로 남기고 솎아줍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 소개할 작물은 아욱입니다. 아욱은 봄과 가을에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봄에는 4월 중순부터 5월 초순에 파종하여 6월 하순부터 수확합니다. 아욱의 발화 온도는 15도에서 20도 정도입니다. 따라서 기온이 낮을 때는 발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양이 메마르면 싹이 잘 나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기 전에 땅을 촉촉하게 해서 씨를 뿌려야 발화가 잘 됩니다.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급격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차광막으로 덮었다가 싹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즉시 걷어줍니다. 아욱의 잎은 주로 국거리용으로 사용합니다. 아욱은 자라는 과정에 상추처럼 잎을 수확합니다. 오늘은 4월 말 5월 초에 씨앗으로 심는 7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